여름 필수 아이템 선풍기 베스트 쓰리. 여름을 지배할 세 가지 선풍기의 모든 것. 무더운 여름 편안한 밤을 위한 선택. 쿠팡 홈플래닛 베이직 스탠드 선풍기 엔디엘 이천이백십일을 소개합니다. 이 선풍기는 타이머 기능을 갖추고 있어 원하는 시간에 자동으로 꺼지므로 쾌적한 수면을 방해받지 않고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좌우 회전 기능으로 방 안의 공기를 고르게 순환시켜 시원함을 더해줍니다. 사용자들의 리뷰에 따르면 조립이 간편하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높은 만족도를 자랑하며 특히 아기가 있는 가정에서도 소음 걱정 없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경제적인 가격 덕분에 자취생들에게도 인기가 많습니다. 올여름 쿠팡 홈플래닛 선풍기로 더욱 쾌적한 일상을 준비하세요. 발끝에서 시작되는 시원한 혁신을 경험하세요. 여름철, 손이 닿지 않는 곳에 있는 선풍기, 만약 발끝으로 조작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한경희 이지라이프 HAAN 에이치디씨 이백삼십은 발터치 기능과 리모컨을 통해 손이나 몸을 많이 움직이기 어려운 상황에서도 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사용해보니 매일매일 편리하고 스트레스 없이 시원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무더위 속에서도 걱정 없이 시원함을 누릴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사용자들은 특히 발터치 기능과 리모컨으로 인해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었다고 전합니다. 에어컨 대신 적절한 선풍기의 바람으로 여름의 더위를 피해보세요. 이제 여러분도 이 제품의 편안함을 직접 경험해보세요. 한경희 이지라이프 초미세풍 발터치 리모컨 선풍기로 더 나은 여름을 준비하십시오. 밤마다 선풍기 소음에 잠을 설친 경험이 있으신가요? 이제 걱정 없이 조용한 밤을 맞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무소음의 혁신, 한일 무소음 워셔블 선풍기 BLDC 원터치 헤드 조립이 그 해답입니다. 이 제품 덕분에 저도 매일 밤 고요한 수면을 즐기고 있습니다. 리모컨으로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으며 아기바람 기능 덕분에 더욱 안전하고 조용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여름밤의 소음 걱정을 덜어드립니다. 사용자들은 무소음 BLDC모터로 인해 방해받지 않고 숙면할 수 있었다고 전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원터치 헤드 조립 기능은 매우 편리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한일 선풍기가 시원한 여름을 선물합니다.